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차 한 대를 출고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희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은 개그맨 문천식 님이 저희 차량을 그동안 홍보도 해주시고 실제적으로 오늘 출고하는 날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원하시는 것들이 많았는데 그 미션을 저희가 다 수행을 했습니다. 민트 컬러를 원하셨고, 그리고 대시보드 밑에도 따로 도장이 들어가기 원하셨고, 그리고 luggage 쪽 보면은 소화전 있어요. 소화전 그쪽도 원래는 순정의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민트 컬러하고 맞춰서 똑같이 일체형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9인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차량을 제작하셨고요. 1열 리무진 시트, 2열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 3열 독립 시트, sinking 시트는 그대로 유지. 합법적인 9인승이면서도 7인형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가 2열에 장착이 됐습니다. 지금 문천식 님이 오시고 계시는데요. 오시면은 안내해드리고 왜 선택을 하셨는지 이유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좀 드릴게요. 시동을 껐을 때는 원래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요.
네.
근데 이 전원을 누르면 이 전원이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전기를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여기에서 이제 컨트롤 하실 수 있는 거는 이제 모드등, 여기 보시면 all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모든 걸 끄고 켜고 할 때 쓰시는 거고요.
네. 음.
가운데 센터는 센터 등만 하시는 거, 사이드 1번은 사이드 등만 되세요. 이 옆에 이 사이드 등만.
네. 네.
그 다음에 이 사이드 2번은 뭐냐면 ambient랑 오디오를 연결을 해 놓은 거거든요, 이게.
음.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주차를 하셨어요. 그때 가장 하셔야 되는 게 on을 눌러서 이렇게 딱 꺼주시고 시동을 끄셔야 돼요. 안 그러시면 사이드 2번이 오디오로 연결돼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기가 계속 들어갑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차하시고 얘를 꺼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동을 켜서 다시 주행을 하실 때는 얘가 꺼져 있죠. 그럼 만약에 뒤에서 애기들이 뭐 불 켜줘요 아빠 했을 때는 O를 눌러서 이제 다 키던가 아니면 센터만 눌러서 키던가, 요거를 꼭 해주시고 주행하실 때는 주차했으면 무조건 끄고 시동 끄고, 요거 꼭 주의해 주셔야지 방전이 안 되세요. 원래는 이 앞에서 끝나요. 근데 브라켓을 달아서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애기들 태우실 거죠.
그치.
만약에 내가 트렁크 쪽에서 짐을 실어야 돼서 얘를 밀어야 된다 하실 때는 당겨서 올라왔을 때 밀어주시면 되세요. 여기는 만약에 글램핑을 가셨다 그러면 얘를 전원 누르고 기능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 테일 등 누르시면 여기 이제 등이 내려오시는 게 테일 등.
음, 어,
그 다음에 이 윈도우 버튼은 뭐냐면 차박했을 때 저희가 기능을 만들어 놓은 건데, 창문을 열고 싶으면 ACC가 들어가야지만 창문을 내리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 ACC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창문을 내리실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버튼이에요.
음, 네. 음,
근데 만약에 이게 켜져 있다 그러면 ACC가 강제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차 시동이 안 꺼져요. 여기 보시면 트렁크 버튼이 하나 또 만들어 놨어요. 차박하실 때 트렁크를 열고 싶으면 리모컨으로 열던가 아니면 운전석 가서 트렁크 버튼을 누르셔야 되잖아요.
음.
꾹 누르시면 닫힙니다. 그래서 이 버튼 혹시 차박하실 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기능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2열로 가시면, 2열 같은 경우에는 이 원터치 버튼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으신데요. 자동으로 relaxation 되는 원터치 하나, 그리고 내가 내릴 때는 뒤에 거 누르시면 원상복귀입니다. 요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하실 거고, 내가 원터치로 눌렀을 때나 아니면 그냥 앉았을 때 조절하고 싶으신 건 옆에 개별 버튼이 다 하나씩 있으세요. 그래서 reclining, 엉덩이 relaxation 각도, 언더 서포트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안마 기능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켜졌을 때만 여기 전원 버튼이 있으세요. 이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여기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사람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부위 눌러서 강도 한 번만 뚝 누르시면 끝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얘가 포지션이 이제 relaxation 모드가 되는 거예요.
클라이밍? 아, 편하네요. 아,
여기에서 이제 고객님은 다리가 기시니까 이렇게 언더 서포트.
그래도 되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내릴 거다 그러면 여기 원터치를 눌러서 원복.
이거
요거는 이제 어르신들 타고 내리실 때 손잡이 하시라고 하는 이제 용도랑 옷걸이 용도.
거기까지.
예. 핸드폰 미러링 하셔서 유튜브를 애들 틀어주시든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TV를 다 봤다 그러면 얘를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평소에 몇 분이 타세요?
4명?
여기 우리 고객님 타시고 사모님 타시고 애들 둘.
네, 네, 맞아요.
그럼 제가 이따가 자리를 그렇게 좀 세팅 좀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요새는 리페어 키가 여기 달려있지가 않아요. 차가 만약 방전이 났다, 요걸로 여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갖고 계시다가 혹시라도 방전이 됐을 때 문을 열어야 되니까 꼭 차 밖에다가 빼놓으시고. 네. 이게 뭐냐면 셋탑박스 전원. 그래서 만약에 내가 TV를 보고 싶은데 TV가 만약에 뻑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지금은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한번 눌러서 전원을 빼고 다시 누르면 전원이 셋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TV 가끔 안 나오면 셋탑박스 초기화 시키잖아요. 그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한번 떼다가 한번 뺄게요. 되셨어요. 네, 한번 터치 한번 해보시겠어요?
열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영상 보셨겠지만 문천식입니다.
스타리무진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웬만한 업체는 다 가봤어요. 직접 가서 앉아보고 했는데 여기만 국내산 기아 정품의 시트를 쓰고 있었고, 그리고 너무너무 실내가 넓고 편안하더라고요. 착좌감. 여기 2열 앉아보시면 와, 이게 진짜 순정 시트의 마력이구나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시트를 또 안전하게 보강공사를 통해서 설치하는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오로지 안전을 위해서 스타 리무진을 선택했어요.
오늘 차 이렇게 직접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3개월을 기다려서 드디어 받았는데요. 실내 컬러 제 맘에 쏙 들거든요. 사실 기아 순정의 시트를 튼튼하고 안전하게 쓰면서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색상까지 예쁘게 할 수 있는 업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스타 리무진이어서 살릴 수 있었고, 그래서 충분히 기쁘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 아주 튼튼한 차로 여행도 잘 다니면서 행복하게 잘 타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차 카니발 하이리무진 필요하시다면 스타 리무진으로 꼭 오세요. 김 대표님 고맙습니다.